내 거다. 아, 내가 좋아하는 거 계란찜, 조그만 게임. 엄청 크네. 이것도 계란 10개인데. 엑스 <목소리> 고기가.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네. 고기? 어. 아형 이건 고기 아니에요. 어 뭐야? 가리비 말린 거예요. 이게 뭐냐면 부드러운 계란찜 안에 말린 가리비가 있어서 해산물의 진한 맛하고 약간 쫄깃한 식 식감까지. 아. 아, 이게 가리비구나.